오늘은 가야 고분터, 대가야 고분터, 청계리 고분터 마을 회관 앞에 있는 산에 올라오고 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 힘들어. 저기는 이 도로는 어, 대구 광주 간 고속도로, 어, 옛날 팔팔 고속도로이죠. 어, 저, 저 고분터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복원공사 중이죠. 발굴 작업은 이미 다 끝났고, 어, 지금 위에서 복원공사 하는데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 에, 이 고분터를 먼저 소개하자면, 어, 전라북도 지역에 있는 고분 중에서는, 가야 고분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안에 유물들도 주로 아라가야에서 나왔듯이 수레바퀴 잔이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수레바퀴 잔 같은 경우는 주로 왕족들이나 왕족들에서 사용했다 그러네요. 그리고 일본에서 사용하던 나무빗도 나왔다고 그럽니다. 여기서 어, 그것도 나오고, 또 아마 중국 쪽에 자기도 도자기도 나왔다 그랬고요. 그래서 꽤 전라북도에서는 가장 오래된 고분이기도 하고, 어, 그래서 어, 이쪽은 발굴 작업 진행 중인가 봐요. 전에는 이쪽은 아니었는데, 어, 여기는 복원을 했는데, 아, 이거 올라가지 못하겠네 이게요. 이 복원한 게 이건데, 음, 아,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음, 이게 왕릉이라는데 지금.